안녕하세요. 클락 윤이사입니다. 저는 지금 클락힐스 내 four bedroom 유닛 어, 임대료 오만 오천 페소 어, 유닛에 나와 있고요. 한번 다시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른쪽에 이렇게 신발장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고요. 들어가서 이렇게 딱 보시면은요, 음, 좌측과 우측으로 나뉘는데 일단 좌측 첫 번째 공용 화장실입니다. 여기가 이제 공용 화장실이고요. 그리고 여기가 이제 첫 번째 방입니다. 첫 번째 방, 첫 번째 방 이런 형태로 좀 되어 있고요. 두 번째 방입니다. 두, 두 번째 방은 king size bed 이렇게 좀 놓여 있고요. 아, king size bed지만 이렇게 공간이 충분하게 공간이 있고요. 이렇게 붙박이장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가 이제 주방입니다. 주방 사 인 일 조 식탁, 그리고 샹들리에 이렇게 있고요. 디귿자 주방입니다. 디귿자 주방, 냉장고 이런 식으로 좀 되어 있고요. 냉장고도 새로 구입을 해가지고 네, 아직 사용감이 없습니다. 그리고 여기가 세탁실입니다. 세탁실, 세탁기, 빨래터 이렇게 좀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여기가 이제 거실입니다. 거실 이렇게 보시면요, 예, 육십오 인치 티비, 그리고 에어, 그리고 여기 인터넷, 그리고 이렇게 디귿자 소파가 이렇게 좀 돼 있고요. 위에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고요. 바깥 베란다, 이제 바깥 베란다는 이렇습니다. 이렇게 베란다가 존재하고요. 그리고 세 번째 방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세 번째 방 정면에 보이는 데고요. 이렇게 보시면은 네, king size bed, 에어컨, 파우더 룸 이렇게 기역자로 되어 있고요. 그리고 방은 화장실입니다. 네, 이렇게 세 번째 방이고요. 네 번째 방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가 이제 네 번째 방이고요. 네 번째 방, 예, 이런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. King size bed, 에어컨 이렇게 좀 되어 있고요. 파우더 룸, 기역자 파우더 룸, 화장대, 그리고 방안 화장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어, 참고적으로 여기는 방 네 개, 화장실 세 개, 그리고 월 임대료 오만 오천 페소입니다. 클락힐스 내에 있고요. 일 층입니다. 그리고 베란다는 양쪽에 에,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. 궁금하신 사항이나 또 문의하실 분들은 어, 항상 영상 밑에 어, 더보기란에 제가 글로 이제 적어 놓거든요. 거기에 보시면은 제 연락처하고 카톡 주소도 나와 있으니까 어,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이상 클락 윤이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